今飲んでます。ようこそ。
안녕하세요. 지금 굉장히 오랜만에 오사카에 나왔어요. 보면은 진짜 사람이 와, 많아도 많아도 정말 정말 많아요. 그래서 지금 뭔가 2023년이 아니라 그 2017년, 18년도 그 정도에 왔을 때 느낌이 나요.
근데 포인트는 여기보다는
지금 이쪽으로 다 걸어오는 애들은 이제 여기로 나오는 애들인데 지금.
今飲んでます。
에?
乾杯。ようこそ。
初めて、はい、はい。 예. 이거, 이거, 이거.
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ナンバーです。車内に忘れ物はございませんようご注意ください。ただいま到着の電車は梅田新大阪。
지금 교토를 가고 있습니다. 지금 정리하고 나왔어요. 그래서 그 지하철이 되게 복잡해요. 잘 돼 있기도 한데, 그래서 일본에 오시는 분들은 가장 먼저 좀 확인해야 될 부분들이 무슨 역에서 갈아탄다고 돼 있는데 그게 어디로 나가서 어디로 이동해서 뭐 몇 분 정도 걸어야, 그다음에 무슨 색 컬러로 많이 표시되어 있는 게 있으니까 컬러로 표시되어 있는 게 어디로 가야 돼? 한큐가 있죠, 이쪽. 위에 왼쪽에. 그렇게 가야 된대요. 그래서 그렇게 가야 합니다. 그 2002년 그 한국 일본 월드컵 때부터 일본의 모든 표지판은 한글을 지원을 해요. 그래서 한글을 다 같이 표기하고 있기 때문에 솔직히 찾으려고만 하면 어렵지 않고 간단한 영어만 아셔도 굳이 일본어를 모르셔도 가능은 한데, 일단 중요한 거는 그래도 헤매지 않으려면 정보를 조금 그 한국에서 찾아서 오는 게 좋습니다. 우리 여기 후배, 같이 온 후배가 있네요. 잘생긴 후배.
그 일본 풍경하면 저는 뭐 여기 오사카는 아닌데 그 개인적으로 오타루라고 북해도 쪽을 좋아해요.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 좋게 된 게 실제로는 그 이와이 슌지 감독이 제작한 영화 중에 하프웨이라고 2004년인가 좀 더 만든 게 있는데 그 영화에 보면은 일본 고등학생들, 그러니까 하이틴물인데 그 몽글몽글한 그 청춘의 느낌들이 이 일본 풍경이랑 잘 어울려서 너무 아름답게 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런 느낌만 보면 그 하프웨이 영화 장면이랑 이렇게 오버랩되면서 좀 아름답다는 생각이 듭니다. 뭔가 정적이잖아요. 이국적이면서 아시아적인 느낌도 있고 정적인 느낌이 들어서. 지금 교토에 왔습니다. 머리 뭐 이래? 머리 싸운 거 아니고, 아, 이거 또 지하철에서 또 깡패를 만나가지고 아무튼 <laughs> 지금 여기 지하철에 왔는데 여기 지금 저희가 있는 곳은 여기 교토 가와라마치라는 곳이에요. 그 교토는 한국의 경주 같은 이미지예요. 뭐 전주 느낌인데 옛날 전통 남아있고 천년고도의 도시면서 그 여기에 뭐 접대문화라고 하면 또 그런데 게이샤들이 아직도 전통을 지키면서 어린 나이에 게이샤를 뽑아가지고 게이샤 학교 같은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이쪽 기온거리가 뭐 잘 보면은 이렇게 교토에서 유일한 그 게이샤를 만날 수 있는 곳이에요. 교토에 쭉 올라가면 이 교토의 그 핵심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여기 기요미즈테라 청수사 절입니다. 기요미즈테라 맑을 청에 맑은 물이 흐르는 절 뭐 이렇게 해서 거기서 물이 떨어지는 걸 마셔서 뭐 소원도 빌고 하는 이제 가볼 거예요. 가보겠습니다. 기요미즈테라에 왔는데 저 하늘이 얼마큼 예쁘냐면 피곤해, 피곤해. 보면은 봐요, 봐. 나 보지 말고 뒤에 보세요. 와, 이게 원래 오늘 교토가 16도까지 올라간다고 했는데 지금 좀 흐리고 비도 좀 왔어서 좀 추웠어요. 근데 그거에 비해서 날씨가 너무 다이나믹하니까 좋아요. 이 기요미즈테라의 여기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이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저쪽에서 이쪽을 건너서 봐야 되는데 갔다 와서 또 가기 싫으네. 그래서 아이고 깜짝이야, 죄송합니다. 사람이 이건 나이가 먹으면서 걷는 게 힘들어. 자꾸 넘어지려고 그래. 여기 <laughs> 소원 비는 곳이 있는데 그 사당에 한국에서도 절에 가면 이렇게 향을 피워서 소원을 빌잖아요. 여기 보시면 이게 향을 피워서 지금 소원 비신 분들이 있는데 여기 돈을 받네요. 하나에 10엔, 한국 돈 한 100원 정도. 그래서 향을 피워서 소원을 비는 곳이 있는데 여기서 짠 볼게요. 이렇게 향을 피우고 안에 있는 법당에 이렇게 부처님이 안에 저 안에 계신 것 같아요. 안쪽에 오늘 날씨가 좀 추우셔갖고 그 안에 계셔서 부처님께 이제 소원을 비는 겁니다. 이렇게 돼 있고 이 기요미즈테라의 본당, 뭐 그러니까 한국으로 따지면 대웅전 같은 역할을 하는 곳인 것 같아요. 그래서 뒤에 멀리 저기 요쯤에 지금 요쯤에 그 뭐 탑 같은 게 있죠. 여기도 예전에 가봤었는데 보통은 이렇게 돌아서 저 뒤로 해서 이렇게 내려오는 길이 있는데 안 갔어요. 안 갔어. 오늘은 추워서. 그 다음에 여기 물 마시는 데가 원래 있었는데 여기 이제 옛날에 마셨던 것 같거든요. 예전에 한 10년, 20년 전에. 근데 지금은 마시지 말라고 너의 맛에 마셔도 없다고 돼 있어요. 보면은 시간이 지나면서 아무리 자연을 우리가 보호하고 환경을 지킨다고 하지만 그 오염될 수밖에 없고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서는 환경의 변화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탄소 중립을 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모든 것들이 사람 활동하면서 발생하는 쓰레기나 오염물질 때문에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이 천년 고도의 역사와 이 전통과 환경을 지킨다는 이곳에서마저도 그런 변화가 있다는 건 좀 아쉬운 일이긴 하네요. 추워! 지금 나가려다가 영상 찍는 걸 까먹어서 다시 올라가고 있어요. 이제 여기 마지막 코스이면서 어떻게 보면 그 입구이기도 한 그 기요미즈테라 앞에서 한번 얘기를 해볼 텐데, 여기는 뭐 보시다시피 사람들이 많고 제가 한국 사람들이 여기 너무 많이 들어왔어요. 빛 예쁘다. 보면 짠! 여기가 기요미즈테라의 입구입니다.
지금 저녁 햇살 받아서 엄청 예뻐요. 이런 느낌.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 교토 불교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오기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뭐 소원을 빌기도 하고, 신년 행사나 이런 그 다양한 불교 관련된 축제들이 있어서 이곳이 굉장히 의미 있는 곳입니다. 이 밑에 이제 내려가는 길이 그 이제 전통 거리이기도 하고, 그 예전 사람들이 올라오면서 이곳에서 또 성대한 행렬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 걸 기념하는 것들을 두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마탕, 뭐 당고 이런 것들을 팔기도 하면서 기념품들을 파는 곳이긴 한데, 골목이 굉장히 의미도 있고 옛날 건물들이 있어서 볼만해요. 가보겠습니다. 이 전통 골목을 내려가면서 다시 영상을 찍습니다. 이거 보시다시피 보면은 뭐 전통 기념품들, 뭐 탈, 가면같이 생긴 거, 그 다음에 부채나 캐릭터들도 있고, 뭐 기모노나 그 잠잘 때 입는 그 뭐야, 갑자기 생각나네, 유카타 이런 옷들도 좀 팔고요. 신발 이 게다 같은 것들도 좀 있고, 아무튼 전통과 좀 잘 어울리는 곳이긴 해요. 동양적인 느낌의 한난 대비예요. 이거 따뜻함과 차가움의 이 대비를 두는데, 얘네들도 이제 좀 그런 색깔 대비들이 많아서 눈에 확 띄고 컬러 배열 때문에 일단은 좀 시선을 끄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네요. 먹거리들도 이제 다양한 딱 보이죠? 짠. 한국이랑 비슷하게 이 빨간색 레드 빈으로 한 그 팥 앙금으로 들어있는 달달한 맛을 내는 음식들이 제법 있습니다. 그래서 네, 이곳에서 좀 한국과 비슷하면서 다르고, 그 다음에 좀 편안한 인상이면서 이 좀 이국적인 그런 것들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이게 보면은 드라마 세트장 같죠. 일본 뭐 전통, 한국 기와집 비슷하기도 하고, 근데 이런 부분들이 다 일본적인 부분인 것 같아요. 아시아적인 부분도 좀 있는 것 같고, 골목의 또 특징들도 독특합니다. 네. 야, 이게 나를 찍는 게 아니었어. 이런 느낌입니다. 진짜 너무 아름답네요. 뭔가 아름답다는 건 이제 석양이 물드는 이 도시가 아름답다. 전통 도시가. 우리나라도 경주가 있잖아요. 여기 쫙 보면은. 보시면 일색 짙은 이런 색깔 볼 수 있습니다.
누구한테 일본 그 교토에 대한 소개를 좀 들으면 좋겠는데 소개해줄 만한 사람이 한번 걸리기만 걸려봐. 아무튼 보니까 한국 사람들도 많은데 중국 분들이 기모노를 입고 다니는 분들이 되게 중국 분들이 많네요. 좀 신기하네. 인력거가 있어요. 그 인력거 하면 우리나라에도 인력거가 있었는데 그 일본에서는 인력거를 정말 잘 볼 수 있고 타면 좋겠다 싶을 곳은 결국은 제가 생각할 때는 이 교토보다는 동경의 아사쿠사라는 곳이 있어요. 아무튼 여기보다는 만약 타고 싶으시면 여기서 타면 좋은데 도쿄의 아사쿠사를 추천합니다. 예, 한 타임 쉬고 이제 추워서 짠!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 일본 그 역사에 대해서 좀 물어보고 싶었는데 또 잘하는 일본어를 보여주고 싶었는데 못했네. 일단 좀 걸어가고 있고요. 예. 아무래도 이 교토에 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씩 바꿀게요. 그 골목에 있는 이런 작은 집들이나 지역에 있는 신사들도 굉장히 고풍스럽고 예뻐요. 그래서 좀 뭐 예쁘다고 하긴 아무튼 뭐 일본스럽다고 해야 되겠죠? 아무튼 그래서 귀여워 귀여워. 우와. 어? 기어나는 게 무슨 의미일까? 신기하다. 기어나오는 거. すいません。これは何の意味ですか？
あ、何の意味がある？表から入ったら縁が切れて、裏からまた戻ってくぐると良縁と結ばれるっていう意味があります。
ああ。日本の歴史、特別な意味ですか？
あ、そうですね。
ああ、そうですか。
あ、悪い縁と切って、いい縁と結んでくれる。
ああ、そうですか。何か幸せになりたい。
あ、そうです、そうです。
はい、そうですね。
はい。
ああ、신기하다. 이거 지나가면은 그 나쁜 일이 좀 없어지고 행복하게 되게 한다는 그런 의미가 있다고 하네요.
네.
아까 그 여자분 기어 나오셨는데 그 기어 나오면서 빌었던 소원들을 다 <laughs> 이루었으면 좋겠네요.
아무래도 연초다 보니까 그 하늘에 그 축복을 바라는 그런 좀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뒤에 보면 이거 됐다. 토끼신께서 또 이제 올해 네? 이 흑토끼다 보니까 이렇게 토끼 또 소원을 비는 것 같아요. 참 귀엽다. 귀여운 소원을 비시는구나. 모두의 그 소망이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을 또 가져봅니다.